네, 이천육 년 이후에 지금까지 한 명도 안 죽었습니다.
예, 제가 새벽에 방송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멘트를 못 해가지고, 왜냐면 막 경찰관들하고도 이야기를 해야 되고, 또 거기 어, 여러분들 보셨나 모르겠는데 사드 반대하는 애들 와가지고 저한테 시비 걸고 막 그런 일을 겪으면서 어, 제가 오늘 방송을 하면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멘트를 할 수 없었습니다. 하도 막, 어, 저는 혼자니까. 예. 이제 오늘 제가 느낀 건데, 사드는 공격형 미사일이 아니라 날라오는 거를 중고도에서 날라오는 미사일을 방어하는 미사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공격용 미사일이 아니라 방어용 미사일이란 말이죠. 요격시키는 거란 말이죠. 근데도 저걸 봐가지고 무슨 뭐 침략이라는 둥 이러면서 오늘날 그 사드 반대하는 놈들 거기에서 막 그렇게 집회를 벌써 칠 년째 집회를 그렇게 매주 화, 월, 화요일, 목요일마다 그렇게 집회를 하는데, 제가 오늘 그 걔네한테도 막 그랬어요. 어. 아니, 핵 잠수함은 괜찮고 사드는 안 되냐 이 미친놈들아. 그랬더니 이제 거기에 애들이 어, 핵 잠수함이 그게 어, 핵무기를 실는 게 아니라 연료를 핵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뭐가 문제냐 이런 거예요. 야, 진짜 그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진짜 갖다 붙이기 나름이더라. 저놈들이 그냥 하는 말이 이게 사드를 반대하는 것도 그냥 자기네들이 여기 성주라는 고장에서 반대를 위한 그냥 반대를 하는, 한다는 반증 아니겠습니까? 그죠? 저런 걸 보면서 제가 어, 진짜 이 좌파들은 저 좌파도 아니에요. 그냥 저 종북들, 종북들. 이 종북들은 빨리 도려내야 돼요, 우리나라에서. 응? 이 자유의 공기, 자유 대한민국의 공기를 맡고 살면서 뭐 사드를 배치하면 뭐 전자파가 나와가지고 참외가 전자파 다 참외가 된다, 뭐 이런 헛소리. 옛날에 광우병 때는 뇌송송 구멍탁 그러고 막 그랬잖아요.
말도 안 되는 헛소리들을 마치 진짜인 것처럼 막 퍼뜨려서 그래서 국민들한테 공분을 사게 만들고 정권을 그렇게 흔들어대고, 그게 저자들의 논, 저자들이 항상 하던 짓이었단 말이에요. 저자들이. 어, 현석이 어서 오시고, 저도 어, 여러분들과 소통 방송을 지금 먼저 하는 겁니다. 그 생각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사드가 나빠요. 자, 이 빨갱이들 입장에서 사드가 나빠요? 핵 잠수함이 나빠요? 핵이 들어가는 게 더 나쁘겠죠? 그러면 원래는 그게 맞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이가 핵 잠수함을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 문제는 언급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 이념적인 어떤 신념한 확고한 신념이 아니라 자기네 좌파 진영에서 나오는 거는 그냥 무조건 덮어주고 넘어가고, 우파 진영에서 나온 이야기는 이렇게 좌, 사드, 제주 강정기지 사드, 다음에 송전, 밀양 송전탑, 거기에 갔던 애들이 여기 지금 다 와 있거든요. 옛날 그, 그들이에요. 어? 제주 강정마을 거기에 지랄하던 놈들이 밀양 송전탑으로 왔다가 밀양 송전탑에서 성주 사드로 넘어온 애들이. 그래서 여기 성주에 위장 전입을 하고, 아침에 제가 그들이 저한테 막 시비를 붙이는 그 영상에 보시면 성주 말이 아니죠. 여기 대구 사투리, 경상북도 사투리가 아니에요. 서울말 써요. 그 성주 소성리 그 시골에 서울말 쓰는 사람이 거기 있을 리가 있나요? 그게 왜, 외지에서 전입신고하고 들어온 외지인인 거예요. 외지인. 그러니까 성주 본토백이 소성리의 그 원주민이 아닌 거예요. 원주민이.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동안에 이 사드 관련 집회를 통해서 많이 우리가 홍보를 하고 알렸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리고 또 우리가 고발도 넣고 진정도 넣고 민원도 넣고, 어? 막 그랬다 이 말이죠. 그랬는데 아직까지도 해결이 안 돼서 제가 오늘, 어제는 현수막 관련된 부서에 가가지고 완전 사무실을 뒤집어 놔버렸고, 어, 막 저, 저, 좀 제발 좀, 어, 사무실에서 나가달라고 빌 정도로, 예. 제가 오늘은 불법 구조물, 불법 건축물 그 담당하는 부서에 가가지고 또 뒤집어 놔버렸습니다.
근데 오늘은 다행히도 그 현수막 어저께 제가 찾아간 그 팀이 이제 철거 계획과 재발 방지 약속을 했고, 철거 계획을 잡히면 또 저희한테 연락을 주기로 해서 일단 현수막 팀은 그래가 또 넘어갔어요. 예. 이제 남은 건 불법 구조물 팀, 그리고 이제 군수 면담 남았어요. 어제 부군수 면담은 했습니다. 부군수 면담은 했고, 어, 오늘 이제 남은 게 군수 면담인데, 군수가 여기 지금 이 안에 있는 것들이랑 어, 막 짜는 것 같아요. 내가 있을 때는 외부 일정 돌고 안 들어오고 막 이러는 것 같아요. 예. 옛날에도 그랬어요. 옛날에도 성주 군수를 거의 밤새도록 기다려가지고 다음날 결국 성주 군수를 만난 적도 있고요. 육 년 전에 만났던 군수가 재선을 해가지고 지금 아직도 그 군수가 지금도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아마 삼선에 나온다고 하는 것 같은데, 만약에 이 사드 문제, 사드를, 어, 사드를 이렇게 해결하지 않으면 저는, 어, 중앙당, 시도당 가가지고 경북도당, 중앙당, 여의도의 중앙당, 대구 수성구에 있는 그 경북도당에 가가지고 여기 현재 이병한 성주군수 출당 제명 조치 요구도 할 겁니다. 국민의힘이 엉망진창입니다, 여러분. 성주 사드 반대하는 세력들, 그들에게 수십억 수백억의 세금으로 돈빨을 해줘 버려요. 그래서 성주 군수가 또 오늘 요, 내려와서 알았던 이야기인데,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지금 조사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주 이 성주 군수가 원천 처음부터 그냥 이 좀 문제가 많은 사람인 것 같아요. 어쨌든 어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대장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저 같으면 쫄아서 어 여러 사람이 같이 가면 사람을 호구, 이제 이 뭡니까 어 막 이렇게 내가 이렇게 동료들이랑 우 몰려다니고 이러면 딱 나만 놓고 봤을 때 별로 겁을 안 내요. 근데 혼자 가야 돼, 혼자. 혼자 다녀야 아, 이만한 함부로 못 건드는 놈이구나. 뭐, 뭐 매번 그렇더라고요. 어, 그 오늘도 보면 막 저한테 시비 거는 놈이 있어. 시비 거는 놈이 있는데 그 놈이 나중에 영상 뒤에 와가지고는 저한테 사과를 하더라고요. 그, 그런 경우를 처음 봤습니다. 어, 사, 성주 사드 반대하는 놈들이 저한테 욕지거리를 해놓고 내가 같이 욕하면서 막 덤벼드니까 도망가, 처음에. 도망가더니 나중에 뒤로 돌아와가지고 나한테 사과를, 경찰관들하고 다 보는 앞에서 사과를 꾸벅꾸벅 하는 거야.
참 별꼴을 다 봤다. 별 희한한 꼴이 다 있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무쪼록 성주 군수에게 절대 공천 주기를 마라. 어, 성주 군수가, 그러니까 여기 경상북도는 그래서 국민의힘의 깁, 잠바만 입고 나오면 무조건 되는 곳이잖아요. 여기는 다 필요 없어요. 그냥 국민의힘만 잠바만 입고 나오면 무조건 찍어주는 곳이라. 어, 일단 뭐 공천만 다 됐다 이러면 뭐 그냥 황제, 황제, 황제. 이 군수가 내가 어저께 그 비서실에 들어가도 군수 좀 만나게 해도 뭐 해도 해도 했는데도 안 돼. 지금 안 만나주고 있거든 저를. 어, 끝까지 만나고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 네. 네, 제가 요번에 성주에 내려와가지고 오랜만에 사드 기지 가가지고 봤는데 오늘 아침에도 되게 재밌는 사건이 있었고, 어, 그렇습니다. 사드 반대하는 놈들이 욕지거리 하면서 그러더니 나한테 와가 사과를 하는데 웃겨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요. 웃겨가지고. 왜, 왜 저한테 와서 사과를 했느냐. 그 자유대한호국단의 오상종 대표가 얘네한테 고발을 한 백오십 건 이상을 한 거예요. 백육십 건인가 뭐 백오십 건인가 그렇게 했는데 그 중에 수십 건이 벌금도 나오고 또, 어, 저, 그, 어, 막 이렇게 뭐지요? 재판으로도 넘어가고 이런 사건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벌금도 계속 내고 있지. 재판은 가야, 재판은 재판 들어가서 신경 쓰이지. 뭐 변호사비도 나가야 되고, 그죠? 또, 저, 경찰 조사 받으러 가면 그것도 보통 일 아니잖아요. 음. 맞아요. 이번 시장 이전에가 장세용이 있어요. 장세용 시장은, 구미시장은, 구미시장은 제가 너무, 장세용 시장 저한테 정말 많이 당했어요. 어. 장세용 시장은 민주당 그 구미에서 보수 후보들끼리 분열돼가 싸우는 바람에 어부지리로 당선된 거죠. 어부지리로. 여기는 성주군청입니다. 성주군. 구미시가 아니라.
자, 그렇게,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도 바-, 영상은 보여드리는데 제가 멘트를 못했던 이유가 저는 이제 혼자 있기 때문에 쟤네 시비 걸면 그것도 상대해줘야 되고, 또 경찰관이 집회 관리하는데 거기 또, 또 이야기를 하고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데 영상 찍으면서 영상에 대한 설명 뭐 이런 것들을 전혀 할 수가 없어서 여러분들이 좀 보시는데 안 그래도 재미없는데 더 재미없었을 것 같다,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오늘 아침에 방송하실 때 보신 분들 손! 원래 이렇게 아스팔트 나와서 집회하고 할 때 집회 방송은 사람들이 잘 안 봐요, 여러분. 왜냐면 재미가 없거든. 옛날에는 그래도 막 깡다구 부리고 치고받고 싸우고 그런 장면도 많고 이랬는데 요즘은 그렇게까지는 안 하니까. 이, 이 성주에 와가지고, 예, 참 어제 오늘 참 재밌네요. 재밌는 장면도 많이 보고. 예. 자, 오늘, 어, 아침에 대한 방송 부연 설명해 드렸습니다. 저는 오늘 오후에 밤에, 밤에, 예, 차 안에서 제 정규 방송 할게요. 밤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오후 보내시고 남은 오후 마무리 잘하세요. 밤에 뵙겠습니다. 충성!